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데살로니가에서 그룹장을 맡은 32기 안유빈이라고 합니다.
데살로니가 그룹에서 순장을 맡은 35기 이가은입니다.
저도 데살로니가 그룹 순장을 맡은 35기 박재현입니다.
아, 저는 36기 정한이라고 합니다. 저는 36기 김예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38기 오다솜입니다.
전 1번 아니면 4번이요.
1번 아니면 4번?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냥 저의 촉이 그래요. 데살로니가.
내 생각에는 1번 아니면 4번?
1번? 근데
아, 아니다. 저 배경 저거 그리스 아니야?
아, 저기 뭐 그리스라 그랬는데.
그리스면은 1번 아닌가요?
1번 약간 끌리긴 해.
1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1번이요.
1번이요.
아!
맞아, C야.
C야, C야, 이거.
저는 C요.
잠시만요. 좀 보고 하세요.
아, 근데 나도 뭔가 C 같아. 왜냐면은 그 뭐 그거 있어.
왜냐면
바울이 빌립보에서
맞아, 빌립보에서 고난을 당하고 넘어왔다고 했으니까 C인 것 같아.
근데 B랑 A 가기에는 너무 멀어.
하나,
둘, 셋, C!
정답은 C.
C.
배를 맞추라.
4번 아닌가?
그 빌립보에서 와서 고난받고 와서 그거에 꽂혔죠 지금.
근데 나는
나는 1번 아니면 3번 같은데.
진짜?
아, 근데 나 1번은 아닌 것 같아.
아, 1번
2, 3, 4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죄송한데 그럼 다 <laughs> 1번부터 다잖아요 그냥.
고린도 아니면
빌립보야.
빌립보다.
4. 아.
하나, 둘, 셋, 4번.
네, 그럼 저희는 3번 고린도 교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데스는 아니 좀 그런가?
죽음 이후 아니야?
그니까.
부활이니까? <laughs> 아, 해, 가자.
나 알아.
알면 바로 정답 대답해 주세요.
Anno Domini.
자, 정답. AD는 예수님이 오신 후.
뜻은 뭐예요, 뜻?
뜻이요? 무엇의 약자일까만 나와 있는데요?
아, 뭐야?
그거
Anno Domini.
이게 뭐야?
Anno Domini요. Anno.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걸 어떻게 알아? 라틴어 배우지
Domini?
아, 나 근데 이거 벼락치기에서 뭔가 봤는데.
아, 근데 나도 이거 봤어.
근데 이게 두 개인가요?
아, 잠시만. 아, 이거 나 이게 두 개 지역이 있어요.
오! 알아.
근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하나는 마케도니아.
그리고 아가야.
아가야. 아가야? 아가야 마케도니아 맞는 것 같아.
아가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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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본인들한테
아가야랑 아가야래. 아가야.
아가야.
아니, 아가야 맞아. 나도 확신할 수 있어, 그거.
고린도? 고린도?
고린도 할까 빌립보 할까?
아, 그게 진짜 헷갈려. 빌립보랑 아가야.
와!
괜찮아, 괜찮아. 아가야 한번 맞췄어.
아니야, 우리 이거 0.5점 아닌가요?
0.5점이지, 반점이지.
그런 거 없습니다.
근데 말씀에는 그랬던 것 같은데? 사탄이 막아갖고.
어, 맞아, 맞아.
아, 사단의 방해로 이제
어.
유대인의 핍박 때문에?
바빠서?
바빠서 아닐 것 같은데.
저희의 그럼 정답은 사단의 방해로 인해서.
유대인들의 박해 때문에.
뭐야?
이거 유대인의
근데 이게 유대인의 박해 아닌가 이게?
왜냐면 사단이 시킨 거잖아.
사단이 유대인에 속해져 있습니다. 맞죠?
그건 정확하게 그건 아니에요.
잠깐만요. 이거는
2번이요.
아, 디모데를 보내서 뭐 믿음을 확인하려고 보냈다? 막 그거를 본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이거 구라치기 해가지고.
2번 디모데.
이거 나 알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간 그 나팔 소리 약간 이런
나팔 소리 맞는 것 같아.
천사의 나팔? 보통 성경에 나팔 이런 거 많이 나오거든요.
하나님의 전화위복.
전화위복.
근데 무슨 강이었던 것 같은데?
강림?
설마
천사의 강림. 잠깐만. 소리?
그런 느낌 아니었어?
천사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
쉬운 단어가 아니었는데?
아, 근데 뭔가 맞는 것 같아. 천사의 소리랑 하나님의 나팔 소리 같아.
천사의 나팔, 그 하나님의 전화위복.
소리 할까?
소리 그래? 하나, 둘, 셋.
그래. 천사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
아,
소리 뭐야?
거짓말. 아니, 거짓말.
어?
뭐 일하기 싫으면 막 먹지도 말라.
그거 맞는 것 같아.
맞아. 아니, 맞아요. 맞아요. 아니, 무조건 맞아요.
일하지 않는 사람 먹지도 말라 약간 이런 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아, 근데 맞는 것 같아.
아, 그래?
아닌가?
당당하게 가.
하나, 둘, 셋.
먹지도 말라.
먹지도 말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감사해.
감사하라.
감사하라.
저는 네. 데살로니가에 속해 있었지만 데살로니가가 뭔지를 몰랐고 이제 그냥 <laughs> 이름도 외우기가 참 힘들었었는데요. 근데 이제 데살로니가가 무엇인지 또 여기 안에서의 그런 또 하나님의 사랑을 또 많이 느꼈고
몰랐던 또 알고 있었던 그런 말씀에 대한 지식들을 좀 알게 돼서 너무 감사한 것 같고
좀 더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기를 원하고
성경을 읽었는데 좀 이해가 잘 되지 않았던 부분들이 많아서 이거는 거듭해서 읽어야 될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을 좀 했고, 퀴즈라고 하니까는 또 승부욕이 발동해서 읽어봤는데 그게 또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약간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도전!
데니 골든벨!